그림동화 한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스라는 소년이 이제 집을 떠나서 이제 외지에 가서 일을 하게 되어지죠. 그래서 얼마 시간 동안 객지 생활을 하다가 다시 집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주인이 오랫동안 수고했으니까 그 지금까지 일했던 삭으로 금덩이 하나를 줍니다. 그래서 이제 이 아이가 그것을 가지고, 이 소년이 이것을 가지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죠. 집으로 돌아가는데 아주 멋있게 생긴 말이 지나가는 거예요. 그 말이 너무나 탐이 나서 주인에게 이야기합니다. 이 말 얼마나 합니까? 이 금덩이 주면 말 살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 주인이 그럼요 그러면서 팔았어요. 그리고 이제 말을 이제 끌고 가다가 보니까 거위가 지나가는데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그 거위 주인에게 이 말하고 거위를 바꿀 수 있겠습니까? 바꿀 수 있죠. 좀 지나가다가 또 예쁜 고양이가 있으니까 고양이하고 또 바꿨습니다. 또 가다가 보니까 이 숫돌이 하나 있는데 이 칼을 갈고 있는 게 너무나 신기해서 숫돌이 갖고 싶어서 고양이하고 숫돌을 바꿨습니다. 그리고 이제 돌아가서 이제 길을 가면서 이제 집 고향 가까이 개울을 건너는데 이 숫돌을 들고 가는 게 무겁잖아요. 숫돌을 이게 왜 들었지? 그러면서 물에 던지고 갔습니다. 이제 뭐가 됐습니까? 빈손이 되어졌죠. 자, 그러면서 마음을 홀가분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제 그냥 그 귀찮은 거 다, 귀찮은 숫돌 없어졌어. 그러면서 자신이 얼마나 소중한 것을 잊어버리고 간 이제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이것을 보면서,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교회의 이야기도 이렇게 좀 비슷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한때 가장 아름다운 이름을 가졌던 교회, 세상에 영향력을 미쳤던 그 교회가 시간이 지나면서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면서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것을 하나씩 하나씩 바꿔가면서 잃어버린 그러한 모습. 이제는 사람들이 교회를 성가시게 생각합니다. 저 교회 왜 있지? 이제 그런 말도 하잖아요. 교회가 죽어야지 예수가 산다, 뭐 그런 말하고, 교회는 싫어도 예수는 좋다, 뭐. 주님께서 이 시대의 대안으로 만든 그 복된 교회가 어찌 보면 사람들에게 더 이상 존재가 필요 없는 것 같은 그런 곳으로 치부해버리는 것이 오늘날 교회의 모습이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 교회 시리즈 마지막 네 번째로 오늘 이제 이 교회가 어떤, 주님께서 원래 만드신 그 교회가 어땠는지 교회의 원형, 첫 번째 교회를 우리가 한번 만나보려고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잘 아는 사도행전 2장에 나오는 또 4장에 나오는 그런 교회입니다. 그 베드로가 이제 말씀을 그 성령 충만한 가운데서 말씀을 전하자 3,000명이 세례받는 그 사건이 나오죠. 그게 사도행전 2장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5장에 보면요, 5,000명이 돌아오는 일이 벌어집니다. 그런데 이 사도행전 4장 4절을 보니까 말씀을 듣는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5천이었다라고 그래요. 그러면 요게 이제 20세에서 60세를 인원으로 치는데, 남자들만 치는데, 그보다 더 어린 아이들과 여자들까지 치면 5천 명이라 그러면 사실은 얼마인지 몰라요. 10,000명보다 훨씬 많은 숫자들, 3천 명이 세례받았다고 하지만 더 많은 사람들이 교회로 돌아오는 그러한 일들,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죠. 그런데 사실은 더 놀라운 것은 무엇인가 하니 이들의 삶의 모습이에요. 뭐 교회가 큰 것에 대해서 사람들 교회가 크다라는 생각을 하지만 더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게 뭡니까? 그 성도들의 삶의 모습에서 훨씬 더 감동이 있는데, 이 예루살렘 교회를 보니까 정말 사람들의 그 감동을 주는 그러한 모습들이 이 가운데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떤 모습입니까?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해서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의 칭송을 받으니. 참 이 첫 번째 교회에 대해서 사람들이 흠모하는 마음들이 있습니다. 이건 믿는 사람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들까지 흠모하는, 그래서 이런 교회를 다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했던 그런 시도가 교회 역사 가운데서 여러 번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도대체 무엇이 교회를 이렇게 만들었는가? 이렇게 아름답게 만들었는가? 교회의 그 모습, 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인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요, 초대 예루살렘 교회의 모습이 그 특징이 한 7가지 정도로 정리할 수 있는데, 그것이 하나씩 뭐 말씀 보고 기도하고 또 뭐를 나누고 이렇게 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원리를 보는 게 훨씬 더 중요해요. 도대체 어떤 원리인가? 그리고 우리가 잘 기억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 원리는 무엇인가 하니? 수직과 수평입니다. 오늘 제목이 뭡니까? 수직과 수평으로. 수직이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수평이라는 것은 뭡니까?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가 만들어지는 거 아니? 수직과 수평이 만들어지면 뭐가 만들어져요? 십자가가 만들어져요. 예수님의 삶 자체가 그랬어요. 하나님과의 관계와 옆으로의 관계를 만들고, 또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성경 말씀을 두 가지로 또는 한 가지로 이야기하라 그러면 무엇인가 하니? 사랑의 이중계명이에요. 이 성경의 가장 중요한 원리가 사랑의 이중계명인데, 그게 무엇인가 하니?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그 사랑의 이중계명이 사실은 첫 번째 교회 가운데 담겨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두 가지 원리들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수직관계입니다. 수직관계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의 정립이죠. 아무리 교회가 많은 일들을 하고 교회가 아무리 모습이 좋더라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지 못한 교회는 그것은 바른 교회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42절에 보니까요, 그들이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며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자, 여기서 오로지 힘쓰니라, 여기 이제 한 단어인데, 이제 그 헬라어 원문으로 보면 한 단어인데, 오로지 힘쓰니라라는 것이 무엇인고 하니 확고부동한 결의를 이야기할 때 나오는 겁니다. 여기 이제 사도행전 1장과 6장이 나오는데 이렇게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우리는 이제 사도행전 6장은 집사를 세우는 장면이죠. 사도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전하는 일에 힘쓰니라. 이게 교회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교회의 수직적인 모습에서 오로지 중심이 뭐냐? 가장 중요한 게 뭐냐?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과 하나님께 나를 아뢰고 하나님을 만나는 거죠. 말씀이라는 것은 뭡니까? 그 말씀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듣는 거죠. 그것이 교회의 중심성이 뭐냐? 하나님과의 관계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외딴 섬에 착한 등대지기가 있었습니다. 이제 이 사람은 이제 등대에 불을 밝혀서 배들이 갈 수 있도록 돕는 사람인데, 그래서 이 등대를 위해서 이제 국가에서 매달마다 이제 이 불을 밝힐 수 있도록 이제 기름을 갖다 준 거예요. 근데 이 등대지기가 얼마나 마음이 착한 거 아니? 참 마음이 착한 사람이었어요. 하루는 이 등대지기에 와서 이야기합니다. 어떤 부인이 와서 우리 가족 추워서 살 수가 없어요. 너무나 힘들어요. 오늘 불 안 떼면 우리 가족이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러니까 이 착한 등대지기가 어떻게 합니까? 기름을 좀 나눠주는 거예요. 또 며칠 있다가 어떤 사람이 와가지고 하는 이야기가, 이 경운기에 기름이 없다고. 이거 없으면 우리 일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고 굶을지도 모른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또 마음이 착한 사람이니까 또 기름을 줬어요. 그렇게 다 나눠주다 보니까 이제 한 달 써야 되는데 한 달을 못 쓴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며칠 불을 밝히지를 못한 겁니다. 자, 그래서 불이 꺼지니까 배들이 굉장히 힘들었어요. 드디어 그 등대의 불빛을 보지 못한 배가 좌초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죽었어요. 그래서 이제 조사로 나왔죠. 도대체 왜 불을 안 켰냐? 그러니까 이 마음 착한 등대지기가 다 사연들을 이야기합니다. 이 가난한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 도와주다 보니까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책임자가 나와서 하는 말이, 국가가 당신에게 기름을 준 것은 가난한 사람을 도우라고 준 게 아니라 불을 밝히라고 준 거예요. 그 목적을 기억하시오. 이게 교회에도 통하는 것 같아요. 우리 많은 분들이 교회는 구제도 하고 도와줘야 된다. 그 말씀 맞는 말이에요. 그런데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더 중요한 목적이 있어요. 뭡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우선이에요. 우리가 다른 사람을 도와주는 것은 교회가 아니라도 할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언제나 중요한 것은 수직적인 하나님과의 연결이 가장 우선 목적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이것이 없어지면요, 어떤 좋은 일들이 있더라도 교회는 교회로서의 이름을 갖지 못합니다. 자, 두 번째, 수평적인 관계입니다. 그러면 교회가 아무것도 하지 말아야 되냐? 이 두 번째 나오는 거예요. 우선순위의 문제예요. 그래서 가끔 이 우선순위가 흐트러지면요, 교회가 시험에 들게 됩니다. 제가 이제 그것을 정리하는 거죠. 자, 교회는 수직적인 관계로만 있는 게 아닙니다. 수평적인 관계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만 주님의 온전한 교회로 세워집니다. 수평적인 관계가 뭐라 그랬어요? 주변의 사람들과의 관계죠.
제가 첫 번째에서 너무 강하게 이야기했을지 모르지만 자꾸 이제 그런 혼돈 때문에 제가 좀 강하게 이야기했어요. 그렇지만 수평적인 관계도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하나님과 수직적인 관계가 바로 서 있는 사람은 반드시 뭐로 펼쳐집니까? 수평적인 관계로 펼쳐져요. 어떤 사람은 하나님과의 관계는 좋은데 옆에 사람하고는 잘 안 돼요. 그거는 온전한 신앙인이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교회가 하나님 앞에서는 열심인데 이게 세상에 대해서는 아무런 역할을 하지 못하면 그것은 바른 균형 잡힌 교회, 건강한 교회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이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44절에 보니까요, 믿는 사람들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이 모든 물건을 통용하는데 모든 물건이 뭐냐 보니까요, 모든 물건은 물질적인 것과 비물질적인 것이 함께 간다고 해요. 우리가 필요한 것들을 채울 뿐 아니라 사실은 이 뭔가를 물질적인 것을 채우는 거, 돈을 주는 거, 이것도 쉽지 않지만 돈만 줄 수 있어요. 근데 그것이 아니라 뭐도 필요하다는 겁니까? 비물질적인 것, 우리의 사랑, 우리의 마음, 우리의 관심이 함께 가는 것을 이야기해요. 모든 것을 나눈다는 것이 그게 함께 가는 것을 이야기해요. 어떤 사람은 물질적으로 도울 수가 있고 어떤 사람은 마음으로 사랑으로 도울 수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냥 물질만 던져놓고 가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서 함께 마음과 사랑이 함께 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그 예루살렘 교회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45절에 보니까요, 재산과 소유를 팔아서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이 재산이라는 말은 토지를 이야기하더라고요. 그 원문을 보니까 토지, 부동산을 이야기한다면 소유라는 것은 토지를 제외한 소유물. 참, 이게 굉장한 이야기죠. 토지를, 재산을 팔고 또 소유를 나눈다는 것. 그래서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서 나누어 준 그러한 모습이 그 교회에서 있었습니다. 이것을 너무나 흠모했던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흠모했을 뿐 아니라 정말 이것을 만들어 보자라고 결심하고 만든 게 뭡니까? 공산주의예요. 공산주의의 시작은 좋았죠. 그 정신은 좋았죠. 그런데 수직이 생략된 공산주의는요, 흉내만 내어지는 거예요. 그것이 나중에 부패하게 되어지면서 더 사람들을 고통스럽게 만들고 그것 때문에 망하게 되어지는. 그래서 이 수평과 수직의 그 균형이 맞추지 않으면요, 정말 더 큰 피해, 문제가 있게 됩니다. 자, 46절에 보니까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이 집에서라는 말이 한 집에서 한 집으로 이거 옮겨가는 것을 얘기해요. 집에서 어떤 한 집만이 아니라 집에서, 이제 그 당시는 가정교회잖아요. 그 당시 무슨 교회가 있은 것이 아니고 예루살렘의 성전에 갔다라고 하는데 그 성전은 성전 그냥 뜰이에요. 뜰. 그냥 거기서 모여서 같이 기도하고 같이 있는 그 정도. 그 다음에 집에 앉아서 떡을 떼며, 이 떡이 이제 성찬이라고 말하는 분들도 있는데 같이 성찬 또 애찬의 예식을 하면서 함께 교제하는 그런 모습들이 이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것을 보면서 백성들이 칭송하고 있습니다. 칭송하는, 칭찬받는 그러한 교회. 이 교회는 하나님의 칭찬을 받을 뿐 아니라 누구로부터도 칭찬을 받을 수 있습니까? 사람들로부터도 칭찬받는 그런 모습들을 나타납니다. 자, 이 사도행전에 나오는 유무상통, 나누고 함께 나누고 함께 쓰는 모습, 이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데, 이 유무상통의 삶은 사도행전 2장에서 시작해서 사도행전 4장에서 끝나요. 더 이상은 나가지 않습니다. 5장에 가면 뭐가 나오는 겁니까? 아나니아 삽비라 사건이 나오면서 이제 물질 나눔의 부정직한 모습들이 나오면서 사실은 이것은 다 깨어집니다. 그래서 앞으로 더 이상은 그것이 나타나지 않아요. 그래서 바울이 칭찬했던 빌립보 교회라든지 데살로니가 교회, 이런 유무상통의 모습이 나오지 않습니다. 계시록에 보면 하나님 예수님께서 칭찬했던 빌라델비아 교회도 이런 유무상통에 대한 그런 모습들이 나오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학자들이 이걸 연구하죠. 도대체 사도행전 2장에 나왔던 그 우리를 감동케 했던 그 교회가 왜 역사 가운데, 교회 역사 가운데 더 이상 존재하지 않았는가? 물론 수도원 형태로는 존재했어요. 수도원에 들어가면 뭐 자기 재산을 수도원에 다 넣거든요. 뭐 이제 그런 모습. 그러니까 가서 그 수도원 내에서는 이 유무상통하는 일들이 있었지만 일상의 가운데서, 그 다음에 도시의 생활 가운데서는 그런 것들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신학자들이 그걸 연구한 거예요. 도대체 왜 이런 모습들이 나타나지 않는가? 그러면서 하나 특징을 보는데 그 특징이 무엇인고 하니, 종말 신앙과 연결되어지면 유무상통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곧 오신다? 그러면 자신 재산을 다 넣고 함께 생활하는 일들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초대교회도 그런 마음들이 있었죠. 이 사도행전 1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가실 때 천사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들이 본대로 그대로 올 것이다. 곧 그 사람들은 예수님의 재림이 곧 올 줄 알았어요. 그런 모습들이 사도행전에 나옵니다. 그런데 이 교회 역사 가운데서 유무상통의 삶이 재현되어지는 때가 있었는데 주 2세기에 몬타누스라는 이 교회 역사 가운데서 몬타누스는 조금 이제 이단적인 부분으로 분류를 하는데 이 사람이 재림에 대한 것을 굉장히 강조합니다. 거기 은혜 받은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이제 들어가면서 이걸 만들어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곧 재림하시니까. 그렇지만 그가 말한 시간 내에 재림하지 않자 그 사람들은 다 흩어지게 됩니다. 또 유무상통의 삶이 1960년대 한국에서도 나타나요. 박태선 씨가 이야기를 하죠. 재림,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그 사람들이 자기 재산 다 싸들고 어디로 들어갑니까? 신앙촌으로 다 들어갔어요. 유무상통이 만들어졌어요. 그러나 재림이 되지 않고 그 사람이 죽고 그러니까 다 흩어졌죠. 1992년도에 나타나는데 이때는 이장림 씨가 예수님 오신다고 10월 며칠 날 오신다고 그때 제가 TV로 생중계하는 거 봤어요. 정말 재림할까 안 할까? 그때 그 사람들이, 그를 따르던 사람들이 유무상통을 만들었어요. 이것은 무엇을 이야기하는 거 아니? 사도행전의 2장에 나오는 그 삶, 유무상통의 삶은 문자적으로 실천하기 어려운 그런 모습이라는 겁니다. 또 다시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 거 아니? 이것이 교회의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정말 이 모습에 대해서 사람들이 너무나 사모하고 이것을 만들고 싶어하고 그래서 이 공동생활을 하는 것들이 교회 역사 가운데서 굉장히 많이 나타나. 지금도 그런 운동들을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지만 이거는 나타나지 않는 현상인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단지 교회의 영광스러운 모습들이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그러한 모습이라는 겁니다. 완성된 교회는요, 그렇게 아름다워요. 우리 교회가 여러분, 우리 교회를 보면서 여러분 어떤 생각들을 합니까? 또 다른 교회들을 보면서 어떤 생각들을 합니까? 여러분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죠. 교회가 왜 이래? 아, 저런 교회는 없어졌으면 좋겠어. 교회가 과연 필요할까? 그런데 이 교회가 너무나 영광스럽다는 거예요. 이게 그렇게 영광스러운 교회가 저렇게 초라하게 된 것을 마음 아파하면서 다시 회복되어질 것을 꿈꾸며 그것을 위해서 기도해야지, 아, 저거 없어져야 돼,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드신 기관이 둘이잖아요. 하나는 뭡니까? 가정이고, 창세기에서 가정을 만들잖아요. 신약에서 와서 사도행전에서 뭘 만듭니까? 교회를 하나님이 만드신 기관은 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 사탄이 이 두 개를 계속 공격하잖아요. 요즘 가정들이 어떻게 됩니까? 엄청난 도전들을 받으면서 깨어지잖아요. 그 가정이 깨어지면서 받는 상처가 어마어마하잖아요. 그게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이 깨어질 때 그 상처가 너무 크다는 거예요. 똑같이 교회도 하나님께서 만드셨는데 이 교회가 깨어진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충격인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이 두 개를 지킨다는 것은 사실은 하나님께서 하신 그 창조물을 지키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사명감으로 우리가 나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우리가 다른 일들을 하기 전에 정말 우리의 가정들을 소중하게 만들어가는 것, 하나님의 귀한 일이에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교회를 그 영광스러움을 다시 회복할 수 있도록, 다시 그 영광 가운데 들어갈 수 있도록 기도하며 애쓰고 나가는 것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교회를 통해서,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러한 일들을 하셨다는 것. 그 면에서 하나님과의 수직적인 관계뿐만 아니라 수평적인 관계가 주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친다는 겁니다. 레드우드 국립공원을 여러분들이 아시죠? 저기 샌프란시스코 저기 올라가다 보면 거기에는 큰 나무들이 있습니다. 큰 나무들이 정말 몇천 년 되어진 나무들이 있는데, 이 나무는 생각보다 뿌리가 깊지 않다고 그래요. 근데 생각보다 뿌리가 깊지 않은데 그렇게 큰 나무가, 제가 이 나무가 얼마나 큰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사람을 제가 동그라미를 해놨는데, 이 그렇게 큰 나무가 수천 년 동안 바람이 불고 폭풍이 쳐도 흔들리지 않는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그것은 뿌리끼리 얽혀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뿌리끼리 얽혀서 서로가 서로를 잡아줌으로 인해서 흔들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들을 세우고 또 이 교회 가운데서 이렇게 만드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서로가 서로에게 붙잡혀서 서로가 서로에게 영향을 주고 붙들어주고 격려하고 세워주면서 산, 그게 인간이라는 거예요. 그게 사람이에요. 나 혼자 그냥 살겠다? 아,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혼자 있어 보세요. 별별 생각들이 다 나와요. 온갖 제약된 생각들이 다 나와요. 혼자 있으면 어떤 짓을 할지 몰라요. 근데 같이 있으니까 어떻습니까? 조심하게 되어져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간들을 만든 거예요. 원래 죄성이 있는 그 인간들을 그렇게 만든 것 같아요.
이 정현정 시인이 비스듬히라는 그 시가 있는데 이게 참 마음이 와닿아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려고 합니다. 생명은 그래요. 어디 기대지 않으면 살아갈 수 있나요? 공기를 기대고 서 있는 나무들 좀 보세요. 우리는 기대는 데가 많은데 기대는 게 맑기도 하고 흐리기도 하니 우리 또한 맑기도 흐리기도 하지요. 비스듬히 다른 비스듬히를 받치고 있는 이요. 이 사람들이 다 비스듬히 있으면서 받쳐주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우리 원래 그래요. 그러니까 나한테 왜 기대 그렇게 말하지 마시고 원래 비스듬히, 이 시인이 이제 그거를 보는 거죠. 이 나무도 공기에 기대고 있다는 그 발상이 굉장히 놀라운데, 정말 기대고 있는 하나님의 손길 가운데 기대고 있는 예수님의 삶이 그거였어요. 이게 이제 수평적인 삶을 이야기하는데 예수님이 하나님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 디딜 언덕이 되어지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와서 예수님께 기대잖아요. 예수님은 비스듬히 있으면서 그들을 이렇게 다 받아줍니다. 죄인들, 창기들, 세리들, 사람들로부터 인정받지 못했던 사람들, 또 병자들, 온갖 사람들이 예수님께 기대면서 살고 그 예수님께 기대면서 회복되어지고 치유되어지는 그 모습. 교회는 세상을 비스듬히 받치는 기댈 언덕이 되어지는, 그게 지금 사도행전 2장에서 말하고 있는 예루살렘 교회예요. 그 교회가 칭송받는 교회로 서는 것을 봅니다. 그게 영광스러운 교회의 모습이에요. 교회는 수직과 수평 두 가지 모습이 있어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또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고 사람과 연결되어져 있는, 그럴 때에 균형 잡힌 교회고 건강한 교회가 됩니다. 그게 십자가의 삶이에요. 우리가 십자가의 삶이라고 이야기할 때 이게 뭔가 고난, 뭐 어떤 것, 그게 무엇인가 하니 하나님을 따라가는, 또 주변 사람들과 함께하는 그 가운데서 고난이 있을 수 있죠. 그렇지만 그 고난이 있지만 그것이 또 다른 편으로 보면요, 그것이 또 영광의 삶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저는 마지막 절 47절 말씀에 굉장히 이렇게 시선이 머물렀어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자, 교회의 부흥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고 하나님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보내주실 때 교회가 일어나고 교회가 서는 거예요. 자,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하나님께서 구원받는 사람들을 어떤 교회에 보내서 말씀을 듣게 하고 구원받게 하고 양육받게 하는가? 어떤 교회에 맡기겠습니까? 예루살렘 교회에 맡겼어요, 처음에는. 우리 지금 이 시대에 주님께서 지금 사람들 구원받는 백성들을 이제 준비시켜서 그 마음의 준비를 해서 누군가를 만나게 하시고 어떤 교회인가를 보내실 때에 어떤 교회에 보내시겠어요? 이런 교회에, 이렇게 균형 잡힌 수직과 수평의 균형이 있는 교회에 맡기신다는 거예요. 이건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많은 구원받는 3,000명, 5,000명 그 사람이 베드로의 설교를 들어서 예루살렘 교회로 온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을 베드로를 통해서 말씀을 듣게 하시고 그들 교회에게 맡기셨다는 것은 그 교회가 어떤 교회였다는 겁니까? 주님의 마음에 합한 교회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게 뭐야? 우리가 열심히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도 중요한데 더 중요한 것은 뭡니까? 내가, 우리 교회가 어떤 모습을 하고 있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과의 수직적인 관계와 수평적인 관계의 연결이 있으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교회에 보내신다는 겁니다. 우리 교회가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 교회가 수직과 수평이 분명하게 서 있는 건강한 교회라면 주님은 우리 교회를 통해서 역사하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런 교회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